안녕하세요. 어, 며칠 전에 에이비에스 스타보트를 하나 구매하게 됐습니다. 칠, 팔 년 전에도 보트를 탔었는데 비바보트나 뭐 그런 걸 탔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조립하고 철수하는 과정에서 너무 힘들어서 이건 낚시, 즐거운 낚시가 아니다 생각해서 팔아버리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가 다시 이제 낚시에 입문하게 됐는데, 그래서 스타보트를 하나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라북도에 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음, 조립하는 과정 오 분, 철수하는 과정 오 분이라고도 이렇게 설명들을 하시는데, 제가 막상 해보니까 어, 오 분은 너무 간단하게 이제 오래 하면은 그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처음이라 그런지 텐트까지 해서 한 이십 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예. 해보니 제가 몸무게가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예, 예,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튼튼하고 좋습니다. 고가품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그런 보트보다는 어, 일 박, 일 박 정도나 저 주말에 가까운 자 원하는 데 가서 한번 해볼 수 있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너무 바쁘니까 낚시를 가도 못 잡으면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지금 잡은 고기는 붕어 한 마리에 모르는 고기 두 마리가 나왔어요. 예. 다른 곳에 가서 원하는 곳이 있었는데, 예, 진입로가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으로 왔는데 수심이 너무 얕아요. 음, 그, 근데 간만에 낚시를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스타보트, 어, 추천할 만합니다. 내가 뭐 스타보트 홍보맨은 아니지만, 어, 저도 여러 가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스타보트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봤는데 뭐 다들 뭐 고기 잡는 것만 보여주지 뭐 다른 건 없더라고요. 어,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음, 지금 시, 신식이고요. 이게 백이십사만 원 육 단짜리를 샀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게 의자. 의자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가. 제게, 그게 되게, 되게 궁금했어요.
인터넷으로 유튜브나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좌대, 소좌대 가지고들 많이들 하시는데, 어, 그 하는 이유는 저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왜? 막상 해보니까 저는 이제 일반 낚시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의자를 사용하고 있는데, 텐트를 치고 앉아 있으면은 고기가 예신이 왔을 때 챔질을 했을 때 제 머리가 앞에 닿아요. 네. 그 점에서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금방도 입질이 왔는데 음, 좀 배는 이렇게 좀 앞뒤로 좀 이렇게 움직여요. 어쩔 수 없죠. 뭐 밑에가 다 자갈밭이라 저는 의자는 여러분 이게 소좌대 같은 경우는 앉았을 때 되게 불편하잖아요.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고 있어야 돼, 앉아 있어야 되니까. 근데 저는 일반 의자도 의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상 써보니까. 스타보트 예, 추천할 만합니다. 예, 즐거운 낚시들 하셔야지 스트레스 받는 낚시는 안 하는 게 좋잖아요. 다음번에도 제가 이제 보완할 점, 장단점을 또 한번 설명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텐트 치는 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설명서도 없고 스타보트를 구매하시면은 설명서가 아예 없습니다. 예. 뭐 유튜브에 나온 동영상 하나뿐인데 이게 좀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잘 하실 것이고, 다른 손재주가 없을, 없다 하는 분들은 좀 곤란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즐거운 낚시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마리 잡았네요. 아이고, 빠졌습니다. 자, 낚시, 즐거운 낚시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